생일 3일 전. <laughs>
아니, 오늘이라고 해.
아, 진짜 웃겨. 됐어, 됐어. <laughs> 마라탕. 와!
빨리 먹는 것도 찍으세요, 이제.
아, 바로! <laughs> 맛있겠다. 아, 여기도 있어.
이게 구운 과자들이다.
헐, 진짜 맛있겠다.
맛있겠다. 어차피 디저트 먹을 거니까 구운 과자 정도 먹을까?
좋은데?
대박 맛있겠다.
뭘 먹어야 되냐?
뭔가 먹는 건 솔직히 싫더라.
아, 우리의 후식. 시작하세요. 안 잘라져? <laughs> 한 입씩 먹자. 스콘.
아, 잘려, 잘려. 이거 네 등분 한다, 네 등분?
그래?
여덟 등분? 네 등분?
6등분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?
<laughs> 여섯 등분?
아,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. 했어, 했어. 이 정도면 알아서 먹자.
이것도 원래 잘리는데?
그래? 안에 보여줘. 안에 뭐 있어?
나는 그냥 빵이야.
<laughs> 빵이다.
뭣도 없어. 아, 이거 볼래?
아, 뭐? 아, 어. 아, 뭐 이런 걸 또 좋은 브금까지 나오네. 이거 브이로그 브금 아니야? <laughs> <laughs> 약간 브이로그 시대라고 만든 것 같아, 여기 카페가?
약간 제목이 약간 이 노래 너무 익숙한데?
그치? 아니, 아, 진짜 이런 거 준비하지 말라고 했는데, 그렇게 말했는데, 이렇게 준비를 해왔네요, 또. 아, 나 진짜.
아, 이거 진짜 별거 아니어서 너무 기대하지 말고 봐.
<laughs> 아, 진짜 내가 못 살아. 이런 거 어떡해. <laughs> 어머, 이런 걸 준비했어. 아, 진짜 어이없어. 뭐야. 편지가 여기 있네.
그거 엽서야, 엽서.
아, 가짜 꽃이네요. <laughs>
말린 꽃이야.
아, 진짜 뭐 이런 걸. 아, 진짜. 아, 편지 봐도 돼요?
네. 그냥 편지 별 내용 없어요. 근데 뭔가 쓰다가 울컥한 거야, 갑자기.
아, 진짜. 아, 진짜.
그래서 카톡 기억나죠?
아, <laughs> 죄송해요.
꽃 다 없어진다.
둘 다 대학을 졸업했고 성인이 되었다. 왜 이렇게 비장해?
아, 뭔가 감수성이 터졌어.
<laughs>
그러니까 우리 둘 다 딱 졸업한 해잖아.
오, 감동인데.
뭔가 우리의 추억들이 색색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.
뭐 이런 걸 또 감사합니다.
아닙니다.
<laughs> 아, 이건 뭐야?
귀걸이는 그 안에 있어요. 그 꽃다발 속에.
이거는 캠프네?
그거는 미술관 가서 샀던 건데
우와, 귀엽다. 되게 귀여운 애들이. <laughs> 감사합니다.
귀엽죠?
아, 또 이런 걸 뭘 또. 아, 진짜 내가 못 살아. 내가 준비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했는데.
<laughs> 그랬었나? <laughs> 뭔가 꽃을 한번 주고 싶었는데 생화를 주면은 또 썩잖아. 그래서 그 도깨비에서도 나온 꽃인데 청혼할 때 줬던 그 꽃 말린 건데 아니 미안.
진짜? 나 청혼하는 거야? <laughs>
약간 들꽃 느낌 나가지고 좋아서.
너무 예쁘다. 잠깐만, 입술 하나 없잖아. <laughs> 잠깐만.
아 괜찮아.
잠시만요.
근데
뭐야? 귀걸이야? 아, 진짜 못 살아, 내가. 뭐 이런 걸 준비했어. 오!
오, 여기도 있어 가지. <laughs>
개 이뻐. 뭐야? 오, 내가 전자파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?
아 진짜?
<laughs> 전자파 미쳤나요, 이거 전자파. <laughs> 오, 좋은 글귀다. 헐, 대박. 이거 뭐야? 어머, 뭐야? <laughs> 어?
약간 좀 평소에 안 사주던 걸로 사주고 싶었어.
이런 걸 준비했어. 너무 예쁜데?
약간 결혼식 갈 때 쓰거나 그런.
내 스타일이야, 완전. 결혼식?
<laughs> 아니 <laughs> 그럴 일이 좀 있으니까.
<laughs> 너 결혼해? <laughs> 너무 예쁘다. ASMR. 감사합니다. 너무, 오. <laughs> 센스가 죽이는데. 아니, 이거 너무. <laughs>
<laughs>
이거, 아, 그건가요? 이거 나 이제 이상한 사람 오면 이렇게 치라고 이렇게 알바하다가 <laughs> 누가 건드리면 앞치마 풀고서 이거 이렇게 일로 와봐.
맞아. 아 맞아요, 맞아요.
대가리 깨보게 하고. 뭐지? 이거 뭐, 이게 액자 같은 거 아닌가? 뭐지? 액자 같은데? 내 사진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뭐야?
에이.
레알 액자 같은데? 뭐지? 먼저 공개하겠습니다. <laughs> 뭐야?
<laughs> 디테일 봐줘 빨리 디테일. <laughs> 마음에 드십니까?
아이돌인 것 같아. 눈물 나. 보이십니까, 눈물? 저 눈물 나요. 눈물 나요. 대박, 이게 뭐야? 이거 언제 좀. 아, 이렇게 꽂아놓으라는 거야, 그래서 이거?
어 세트야.
이렇게?
이거를 빼서 그냥 세워도 되고.
대박이다. 아, 헐. 아니, 이거. <laughs> 이걸 했네? 이거를 크게 안 해서 다행이다. <laughs>
아유 이거 화질이 깨져가지고 그거는. <laughs> 대박이지.
아, 진짜.
이것도 잘 보면 배경 딴 거야 내가.
아, 그니까 이거 배경한 거야, 나. 아, 대박이다. 아, 이런 거 언제 준비하셨어요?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제작을 맡겼어요.
야, 미쳤나봐. 아, 뭐 이런 걸 했어. 어? <laughs> 아, 진짜 감사합니다.
뭔가 의미 있는 걸 드리고 싶었는데, 그러니까 뭔가 널 위한
미쳤다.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. <laughs> 내 얼굴 그려주는 거 좋아해. <laughs> 우리 엄마가 좋아하겠다.
그 날짜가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.
그니까.
날짜가 딱 있어서 너의 딱 20년도의 추억을 딱 주고 싶다는 느낌?
아, 미쳤다. 소름 돋아. 미쳤나봐, 진짜.
처음에는 대만 갔던 걸 하려고 하다가 아, 너의 생일이니까 딱 널 주인공으로 하고 싶더라고. 근데 날짜도 딱 나오고 해서 너무 좋더라고.
아, 미쳤다. 미쳤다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. 아, 미쳤어. 너무 감사합니다.
그래서 세워도 되고 거의
이거 방에다가 이렇게 여기다 걸고 갈까?
<laughs> 괜찮다.
여기 누가 내 카페인 것처럼 마냥.
왔다가. 괜찮네요.
아, 너무 감사합니다, 소연씨. 아, 어떡해. 감동이야.
다행이에요. 마음에 들어해서.
아, 뭐 이런 걸 진짜. 아니, 진짜.
정들다님 굿즈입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하나의 굿즈가 또 이렇게 탄생하게 되었네요. 아, 진짜. Thank you very much. <laughs> 아, 미쳤어. 아, 나 진짜 설마 액자일까 했는데 진짜 액자였어. <laughs> 내 사진 있는 거 아니야?
에이.
<laughs> 대박. 이렇게 딱 그렇게, 그니까.
세워놔도 되고. 응.
아, 진짜 미쳤다. <laughs> 아, 진짜 개웃겨. 이게 큰 사진이 아닌 걸 감사합니다.
그럼. 그 누끼 따기 너무 힘들었어. 뒤에 사람이 나와가지고.
와, 이거 네가 딴 거야, 누끼를?
근데 난 또 포토샵도 못하잖아.
미쳤나봐.
그냥 그림판으로 <laughs> 이렇게 조금 조금씩 따가지고.
아니, 되게 잘 땄어. 잘 땄다, 누끼.
땄어. 그 졸업 사진도 딴 거예요.
그니까, 뒤에 배경이 달라. 신기하다.
거기 들어가 있는 사진들이 좀 고민했던 거? 그러니까 이걸로 뽑을까 했던 거였어.
대박.
근데 좀 멋진 걸로 해주고 싶어서.
어? 진짜 미쳤다. 이 사진 찍자. 아, 너무 마음에 듭니다.
다행이네요. 마음에 들어 하셔서.
<laughs> 갑자기 어두워졌네. <laughs> 로맨틱하다, 야. <laughs>
아, 나를, <laughs>
아, 널 찍으려는 게 아니라 이걸 찍으려고. 어머, 사람 한 명 없다고.
없다고.
바람이 이렇게. 한캉스 세트. <laughs> 와, 진짜 웃기다, 근데. <laughs> 날아갈 것 같아.
너무 맥을 못 줘.
역시 현실과 이상은 많이 다르네요.
맞아.
벌레와 함께하는 식사 시간일까요?
어, 벌레도 먹고 나도 먹고.
<laughs> 예, 이렇게 한강에 왔는데요.
아.
<laughs>
와, 근데 그렇게 하면은 너 어떻게 찍히는지 알아? 보여?
그냥 필로 하는 거지.
아,
치킨과 떡볶이를 시켰고요. <laughs> 야, 저 웃기다. 근데 이러고 있으니까. <laughs> 배고파서 할 말도 없다.
맞아. 그냥 빨리 왔으면 좋겠다.
근데 진짜 예쁘다. 예쁘고 사람도 적당히 있어서.
맞아, 맞아. 5시 반에 먹는 저녁. 이걸 먹기 위해 험난한 <laughs> 과정과.
아, 내가 못하는 거야?
이거 먼저 먹으려면. <laughs> 맥주.
아.
<laughs> 개시원.
음. 음.
맛있어?
음.
<laughs>
아, 여기 honeycomb 진짜 잘한다.
내가 먹으러 온 사람들. <laughs> 아니, 근데 너무 힘들었다.
야, 근데 오늘은 먹어야 되겠어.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먹은 말이 없어지는 건 맞는데 오늘은 좀 먹어야겠어.
인정. 이 구름이 <laughs> 비만 안 오면 돼.
그래도 전날 비모 치운 바닥이 안 씻어서 다행이야.
응.
맞아. 그걸 생각을 못했어. 근데 다행히 안 씻어서 다행이야. 그거 하나 아쉽다. 자연광 좋을 때 사진 찍기. 그때 우리 둘 다 너무 지쳐서 생각을 못했는데.
근데 체력이 방전돼서.
너 근데 못 찍혔는데 어떡하냐.
괜찮아, 이것도 추억이지.
씨발. 그래. 딱
<laughs> 어디세요? <laughs> 서로 헤맸어 진짜. 나는 그냥 이쪽으로 오면은 전화해가지고 바로 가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아예 저쪽으로 온 거야.
그냥 구멍 여러 개니까.
맞아. 그래서 아주 애를 먹었지. 진짜 여기서 일하면은 진짜 시급 10,000원이겠지? 10,000원은 기본 10,000원이겠지?
그렇지.
진짜 항상 바빠요 이런 데는. 경기장 막 그런 앞에서 해서.
야. 콘서트장. 거긴 이제 그러니까 일매. <clears throat>
거의 로봇처럼. 와 진짜 쩐다.
야, 너 내가 이렇게 팔을 들고 있을 테니까 네가 뭐야 이거 되니?
아 그래 그래. 아, 와.
네 스타일대로 이거 이렇게 해봐.
알았어 알았어. 너무 예쁘다.
로맨틱한 장미.
아, 왜 자꾸 장미에 집착하냐고.
<laughs> 여자 두 명이서 로맨틱한 피크닉을 성공하였습니다. <laughs> 저 너무 기쁘고요.
피크닉, 로맨틱, 완벽. <laughs>
<laughs> 행복하네요. 정말 아름다운, 네, 너무 좋은데요, 여기?
밤이에요? 참 앙칼지게 짓는구나.
새빛 둥둥섬. 어떻게 오늘 한강피크닉 만족하십니까?
네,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
<laughs> 맞아, 맞아. 아주, 맞아, 맞아.
솔직히 힘들긴 했는데, 근데 뭐 나름대로
<laughs> 되게 좋았습니다. <laughs>
그렇습니다. 어떻게 다 좋을 수 있겠습니까?
맞아, 맞아. 그 과정이 힘들었지만 <laughs> 아주 만족스러운 피크닉이었습니다. <laughs>
야.
아. 구라 아니야? 그녀의 선물. 뭐지? 뭐지? 뭐야? 뭐야? 뭐 저런 걸도 준비했어. 진짜 미치겠다. 내가 준비하지 말라고 했지?
아, 그래?
아니, 준비했으니까 가질게, 그냥. 야, 이게 뭐야? 아, 뭐야?
한 주년 축하하고
이게 뭐야? 가벼워. <laughs> 야, 감동이다. 뭐야?
내가 원래 안 쓰는 스티커인데 하나 붙여놨어.
아, 진짜? 야, 고맙다. 뭐 이런 걸도 준비해서 진짜 미치겠네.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? 뭐야?
설마 있어?
아니, 없지. 아, 귀여워. 아, 세트야, 이거?
어.
뭐야, 영수증 뭐야?
<laughs> 아니, 만약에 있으면은 교환 가능하니까 영수증을 내가 넣겠니?
아, 교환증이야? 아. 아, 뭐야. 아, 귀여워. 완전 내 스타일이야.
그래?
아, 진짜 센스. 아, 미쳤다. 아, 미쳤어. 아, 뭐 이런 걸 준비했어. 돈도 없는데. 나 진짜 미치겠다, 진짜.
울어, 울어.
너무 귀여운데? 제가 이따가 밥 먹고 카페에 가서 교체하겠습니다.
오케이. 아, 이거
진짜 고마워. <laughs> 야, 잘 쓸게.
생일 축하하고.
<laughs> 아, 야, 진짜 너무 귀여운데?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.
치키치키 샐러드, 크림 파스타, 슈림프 토마토 파스타. 맞아. 후식. 이게 뭐였지? 터키식 디저트라 했지.
이게 터키시 delight고 이것은 몰라.
오,
솜사탕. 괜찮지?
맛있다.
깔끔하지?
맛있다.
맛있다.
먹어볼까요?
이거 실타래 아니야? 그 명동 가면 파는 거.
어.
응? 왜 맛있어?
응. 그냥 많이 먹었던 거. 신기하지?
어, 레알 로즈향 나. 나, 그니까.
커피가 되게 깔끔하네.
아니, 커피를 잘 모르지만 진짜 깔끔하다, 이거. 아, 이거 먹어보자. 아, 이게 무슨 맛이 들어있지?
나 이거 먹어봤어. 이거 뭐야? 라즈베 크림 여튼 이 맛이던 것 같아.
음,
똑같지?
맛있다. 근데 레알 크랜베리 맛 나네.
맛있다 이거.
되게 상큼하다. 레알 순삭이야, 입에서. 맛있다. 생일 교환권. 게이득. 자몽 커리. 이게 그거지.
어, 자몽, 꿀 자몽 퐁당티.
아, 그리고 자몽 에이드.
어, 근데 이거 얼음이야.
딸기 케이크. 아, 이게 얼음이야?
응, 안에 있어.
이제 드셔보세요.
먹어볼까?
네, 먹어보세요. 고마워, 잘 먹을게.
그래.
<laughs> 어, 이거 어떻게 먹어요, 근데? 이거는?
이거? 조금씩 부어서 섞어서 마시는 거야.
아, 와, 신기해. 야, 되게 분위기 있다.
그치? 그때 친구가 이거 먹었는데 좀 신기해 보이더라고.
어,
이거를 살짝
토마토 죽 같아. <laughs> 이렇게 여기가 자몽 유명하다는.
해가지고
와, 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?
이렇게 먹는 걸걸? 그래서 이렇게. 어. 몰라.
한 입 먹어봐.
살짝.
어때? 맛있어?
약간 꿀이 발려졌네.
달달하겠다. 이렇게 과일들이 쏙쏙 박혀있네. 되게 조용하고 좋다 여기.
밤에 오면 진짜 여기 자몽 맥주도 팔아.
그니까. <laughs> 네 앞에서 음을 못하겠어.
너가 이럴 때 슈퍼마리오가 <laughs> 점프할 때 나는 소리 있잖아.
<laughs> 아, 이게 진짜 일부러 하는 게 아니라 미안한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야.
습관.
네가 트름하는 것처럼. 맛있다. 생크림이 아주 맛있는 생크림이네.
맛있네. 크림을 묻히고 왔어.
<laughs> 맛있어.
그치? 달네. 왜 그래? 그래서?
되게 이거 먹어봐. 아, 이래서 꿀이 들어가네 안 들어가 차이가 있나 보다.
아, 약간 진짜 자몽만 넣었나 보다. 그래? 아, 씁쓸하네.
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치?
아, 약간 근데 그래도 정말 건강을 생각해서.
좋은데? 응. 신기하다. 이런 생자몽 먹을 <laughs> 기회가 흔치 않은데.
너 뭐, 사가 무슨 뜻인지 알아?
뭐라고?
조,
조시 아니라 조 못사 아니야? 좋아 못해 죽는 거? 아니, 뭐지? 아, 뭐지? <laughs> 아니, 근데 아, 맞아, 맞아.
좋다 못해 사랑한다. 아니, 근데 이거 그 친구들 해봤는데 요즘 이제 나이를 먹었잖아 우리가.
<laughs>
그래서 요즘 신조어 알아?
그치.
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근데 존못싸가 무슨 뜻인지 알아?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근데 나는 아니까 좋다 못해 사랑한다 이거 아는데 다른 친구가 나랑 동갑인 애가 존나 못 사네?
아, 어.
이러는 거야.
<laughs> 야, 너무. 그럼 사람 앞에서 보면 너 완전 좀 못하네. 이러는 거야? <laughs> 이제 모르면은 그게 무슨 뜻이야? 아, 그런 게 있어. <laughs> 넘어가겠지.
그래서 <laughs> 옆에 오빠도 한 명 있었는데.
야, 무섭다, 그 친구.
나 너랑 오랜만에 와서 너무 좋아.
나도 너무 힐링하고 갑니다.
I'm happy. 선글라스를 낄까? 혹시 모르니까.
디저트 카페. 자몽이 유명한. 잘 놀다 갑니다.
갑시다.
이건 특별히 너를 위해서 준비한 거야. 나도 못 먹어보는데 그냥 에라 모르겠다. 남들 먹으니까 먹었어. 그거 찍어 먹어? 잘 찍어. 아니, 백화도 찍어.
있어. 자, 얼른 부르자. 자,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 빨리 불러야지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사랑하는 정하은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하은이 축하합니다.
와! 우! 아 뜨거워, 아 뜨거워, 아 뜨거워. 아 너무 튀겼나봐. 왜 이렇게 뜨겁냐?
이거 레인보우 샤베트인가 봐.
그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거 레인보우 아니잖아.
왜? 아, 슈팅스타.
어디?
이거.
이거?
응.
어.
야! 할 일 없으면 나 포장 좀 도와줄래? 주문량이 느니까 손이 모자르네. 포장이요? 모델은 딸리는데 주문은 자꾸 들어오네요.